오빠, 저 궁금한 거 있어요.
응? 뭐?
그 소나타 디엠팔 있잖아요.
소나타 디엠팔?
네.
어.
그거는 요즘에 시세가 어떻게 돼요?
디엠팔?
네.
디엠팔이 지금 시세가 조금 많이 빠졌더라고. 그 이유가 소나타가 지금 신형이 한 대 나왔잖아.
네.
걔가 나오면서 아무래도 디엠팔은 그 앞전 모델이니까 그 앞전에 유지하고 있던 시세보다는 최근에 내가 다시 보니까 시세가 꽤 괜찮아졌더라고.
안 그래도 오빠 소나타 신형이 나와서 가격이 떨어질 것 같아가지고 궁금했던 거였거든요.
응, 응, 응.
그럼 시세가 어떻게 바뀌었어요?
지금 디엠팔 기준으로는 원래 옵션이 좀 많이 들어가고 주행거리 짧고 사고도 없고 좀 얘가 탈만해. 이러면은 신형 소나타가 나오기 전까지는 무조건 이천만 원이 넘어갔어. 그래서 걔가 생각보다 어, 인기가 그렇게 많았던 차는 아닌데 어찌됐든지 간에 얘가 네임밸류가 현대다 보니까 감가 방어가 미친 듯이 됐었단 말이야.
음,
그래서 진짜 괜찮다 이러면 한 이천 중반이었거든?
네.
근데 최근에는 천 후반 뭐 요 정도에도 괜찮은 디엠팔이 나오더라고 이제. 음,
오, 진짜 생각보다 많이 빠졌네요.
음,
그러면 새로 나온 신형 소나타랑 앞전 디엠팔이랑 다른 차인 거예요?
음. 다른 차냐고?
네.
같은 차야. <laughs> 이게 웃긴 게 여기 얘가 지금 그랜저잖아.
네.
근데 지금 소나타가 신형으로 나오면서 생각보다 또 잘 팔리고 있거든? 이유가 디자인이 여기서 있는 그랜저랑 지금 새로 나온 소나타랑 디자인 차이가 거의 없어.
오, 맞아요.
그냥 디자인을 그랜저처럼 했어 이번에.
네.
그러면서 이 디자인 때문에 엄청나게 많이 팔리고 있는데 사실 플랫폼이라든가 엔진 뭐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이번에 나온 소나타가 그 앞전 디엠팔의 페이스리프트 버전이야.
음.
바뀐 게 없어, 중요 부품은.
어, 그래요?
그냥 디자인만 바꾼 거거든. 그래서 차의 성능은 사실 두 대가 똑같아 그냥.
음.
음,
아, 저는 완전 싹 바뀌었길래 뭐 엔진이나 그런 부분들도 다 바뀐 줄 알았거든요.
음, 음. 어, 나도 이번 좀 착각을 했어.
음.
어, 풀 체인지인 줄 알았어.
음. 그러면 오빠, 고객님들이 이제 디자인만 상관이 없다고 하시면은 시세가 많이 빠진 디엠팔 보셔도 되겠네요.
음, 음. 그렇지. 디엠팔이 사실 외관 말고 실내에 딱 앉는 순간은 아, 차 괜찮다 이렇게 느낀단 말이야. 단지 외관이 호불호가 그 차가 너무 있다 보니까 나는 디자인적으로 디엠팔 디자인도 괜찮다 이런 분들이라고 하면은 지금 가격 많이 빠졌으니까 차 성능도 괜찮으니까 지금 디엠팔 보셔도 나쁘진 않을 거야.
음.
음.
그럼 오늘 디엠팔 한번 찍어볼까요?
디엠팔?
네.
그럼 시세 많이 빠진 김에 오랜만에 디엠팔 한번 봐볼까?
네.
가자. 그 차가 바로 짜잔 얘거든. 디엠팔.
근데 얘도 지금 내용이 상당히 좋아. 일 인 신조에 주행거리 짧고 보험 이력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 옵션이 들어갈 수 있는 게 거의 싹 다 들어갔어. 원래 이 내용이었으면은 신형 소나타가 나오기 전까지는 적어도 이천삼백 이상은 받아야 된단 말이야. 근데 얘가 지금 천만 원 후반대로 가격이 떨어졌더라고. 그래서 이왕 이 디자인에 괜찮다라고 느끼시는 분이면은 이 색상은 또 어떨까 하고 이 색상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거든. 얘가 원래 메인 컬러야.
어, 그래요?
어, 얘가 모든 광고, 카탈로그 이 컬러로 나갔었단 말이야.
아니, 왠지. 네.
이 컬러감까지 괜찮으신 분이라고 하면은 가격은 오늘 참 괜찮을 것 같아. 오랜만에 현대 소나타 디엠팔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기 전에 이 차량 연식이 굉장히 좋은 모델이기 때문에 중고차 육 개월 만 킬로 보증 프로그램이죠. 세이프식스에 무상으로 가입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이천십구 년에 생산을 했고요. 이천이십 년형 모델이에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교환이라든가 판금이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에다가 보험 이력조차 없는 일 인 신조 모델이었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현대 소나타 디엠팔 지 이 점 영 가솔린 프리미엄 패밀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설명을 드리기 전에 이 차량 기본 옵션 이외에도 추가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지금 추가 옵션 사항으로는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 투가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 센스 투도 들어가 있고요. 빌트인 캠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 이 차량이 들어갈 수 있는 거의 모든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외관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이제 잘 알고 계시는 디엠팔 디자인인데 얘도 중간에 페이스리프트를 한 번씩은 거치거든요. 그래서 디엠팔 디자인 중에서는 거의 이제 후기형, 이 차량의 끝물 디자인, 디자인을 많이 가다듬어 놓은 그 차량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외관 옵션은 양쪽으로 엘이디 헤드램프 보실 수 있고요. 엘이디 주간 주행등, 전방 센서, 레이더 센서까지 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가 얘가 겨자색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이제 금색, 어떤 분들은 뭐 이제 펄이 들어간 옐로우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뭐 다 맞는 말 같아요. 근데 이 색상 자체가 이 차가 처음 나왔을 때 이 차를 이제 광고하기 위해서 내놨던 색상이거든요. 그래서 많지는 않은 색상이지만 실제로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실제로 보시는 게 색상은 더 예쁠 것 같아요. 휠은 투톤의 다이아몬드 커팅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얘는 진짜로 외관 말고 그냥 문 딱 열고 여기 이렇게 딱 앉는 순간 이제 앉았으니까 외관이 안 보이잖아요. 그러면 만족도가 너무 좋거든요. 실내 디자인 너무 잘했고요. 저는 이 차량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부분이 사실 이 핸들의 그립감이에요. 얘가 핸들 사이즈도 좀 줄여놨고, 그러면서 우리가 그전에는 현대기아차 운전을 하다 보면 이 핸들이 좀 헐거워가지고 뭔가 좀 차가 찰랑찰랑거린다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얘 되게 쫀쫀하면서 그립감이 상당히 좋고, 실내에도 지금 들어갈 수 있는 옵션이 추가 옵션으로 거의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다 보니까 버튼 빠진 부분 뭐 이런 부분도 거의 안 보이는 차량이고요. 실내 인테리어 예쁘게 잘 되어 있고요. 자, 이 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중형급 세단이기 때문에 이 열 공간성은 넉넉한 공간성 나오죠. 주행거리도 약 삼만 킬로미터 정도밖에 주행을 안 했기 때문에 이 열은 거의 사용감이 없어요. 거기에다가 양쪽으로 열선 시트 들어가고, 중앙으로 보시면은 송풍구 두 개 빠지고요. 옆쪽으로 윈도우 사이드 커튼까지 이렇게 빠지는 모델이고, 얘가 중형급 세단에서 원래 뒤쪽에 리어 커튼이 거의 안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 차가 리어 커튼까지 순정으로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자, 트렁크 공간성 보여드리면 중형급 세단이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성은 충분히 나오는 모델이에요. 여행용 캐리어 한 두 개 정도 넣고도 공간이 더 확보가 되는 차량이고요. 트렁크 공간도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 뒤쪽 리어 디자인 같은 경우에도 얘가 스타일 패키지를 또 추가를 해놨기 때문에 일반적인 디엠팔 모델과 전면부 리어 디자인이 살짝 달라요. 아래쪽 특히 이제 범퍼 하단부 디자인이 뒤쪽에서는 많이 달라지고요. 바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옵션은 측후방 감지 센서, stop and go, 차선 이탈 방지, 트렁크 버튼, 차량 자세 제어 장치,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 파킹 방식이고요. 오토 라이트, 리어 커튼, 매립식 하이패스, 빌트인 캠, 순정 내비 패키지, 후방 카메라. 일 열에서 양쪽으로 열선, 통풍, 핸들 열선 보실 수 있고요. 버튼식 기어 레버, 전후방 센서, 드라이브 모드, auto hold, parking assist, 엔진 스타트 버튼, 에이씨씨 반자율 주행 가능한 크루즈 컨트롤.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삼만 팔백사십삼 킬로미터, 삼만 킬로미터대고요. 자, 그리고 이 차의 또 한 가지 장점 한 가지 보여드릴게요. 이 옵션도 추가 옵션인데 얘가 이 스마트 키로 차량 앞뒤로 자동으로 움직일 수 있거든요. 저도 같은 옵션이 있는 차를 지금 타고 있어서 제가 이 버튼을 만질 줄 아는데, 일단 닫힌 버튼, 그리고 아래쪽에 홀드라고 이렇게 길게 눌러주면은 시동이 먼저 걸리거든요. 차를 앞으로 빼고 싶다 그러면은 이 버튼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누르면은 마치 로봇 마냥 차 안에 사람 없는 거거든요. 앞으로 가고 반대 뒤로 빼고 싶다 그러면은 반대쪽 버튼 누르면 이렇게 얘가 생각보다 저도 이 기능 되게 많이 쓰는데 주차장에서 되게 편리해요. 이 옵션도 원래는 추가 옵션이지만 들어가 있고요. 자, 최근에 가격이 많이 빠졌기 때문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은 지금 사기에 딱 구매 적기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차량이고요. 오늘 이 차량 가격은 천구백이십, 천구백이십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 거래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정이었습니다.